진짜 하나도 안 틀렸어?
어.
<gasps> 우와, 선생님한테 칭찬받았겠네? 야, 귀찮아 오면서 부서졌어. 아, 이거 이따 줄게.
응.
<coughs> 뭐 부숴줄까?
텐카이나이트.
텐카이나이트 여기 있습니다. <coughs> 저쪽 뒤로 가. 문 닫고, 창문 닫고 뒤로 가. 어, 뒤로 가서 앉아. 과자 이따 먹고.
알겠어요.
이거부터 조립해야죠.
레드.
얘 이름이 뭐라고?
어, 몰라.
브레이븐.
브레이븐.
음, 얘가 텐카이나이트 대장이야.
야, 다 친구야.
진짜?
그랬어.
어, 그랬어.
난 그냥 할 수 있다. 아,
진짜?
이거 안 봐도 되는데 왜 넣었지? 난 해봤어, 이걸.
그걸 해봤어?
해봤잖아, 삼촌이 준 거.
호호호호호.
으, 여기 잘 안 빼줘. 안 빼도 이게 쉽네. 세기도 안 했는데 빼붙었네, 갑자기.
그랬어?
어,
삼촌이 안 도와줘도 돼?
어, 너와 저도.
뭘 힘을 써가면서 하냐?
브레이븐,
브레이븐 X.
브레이븐 X.
얘가 텐카이나이트의 뭐라고?
대장. 근데 다, 근데 다 친구인데.
대장. 친구야?
어, 친구로 봤어.
응.
야, 만들어 볼까? 으, 딱 요 정도였어.
그래서 여기서 참치 찾았어.
어? 어, 어디에서 샀어?
저쪽 구석에서.
어, 구석에 있었다니. 레드 카이나이트. 레드! 삼촌, 삼촌이 거, 어, 악당 만들어.
삼촌이 일해야 되는데.
야.
삼촌 연습하고 있어?
일 다 끝나면 같이 만들어줄 거지?
예.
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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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이제 뭐, 뭐, 뭐. 이게 뭐.
음.
삼촌, 부품이 어, 레드 거가 없어.
왜? 이렇게 왜 없어?
없어.
어떤 게 없어? 어떤 게?
어, 어.
요거? 요거 요게?
아니, 아니, 요거.
그게 왜 없어? 이게 이거잖아.
아, 근데 한, 한 개가 없어.
그게 이거야. 한 개만 있는 거야, 이쪽에만.
왜?
이쪽엔 방패 끼워.
아, 알고 있다. 나 알고 있었지? 미안해요.
미안해요.
방패 요거지? 삼촌 방패 요거지?
응.
다 알아.
우리 현서가 모르는 게 뭐가 있어?
근데 내일부터 시작해야?
응?
내일부터 어, 백 점을 한 방에 세 번씩 맞아야 돼?
연속해서 세 번 맞아야 돼.
어?
다음 시험도 백 점 맞고, 그 다음 시험도 백 점 맞고, 백 점을 세 번 연속 맞아야 돼.
오늘 맞았으니까 두 번만 맞으면 끝이야?
두 번 계속.
어?
두 번을 계속 맞아야 돼.
두 번을?
어.
이러.
다음에 백 점 맞고, 그 다음에 구십 점 맞으면 실패. 다시 백 점 할 때까지. 연습, 연습.
삼촌 요게 잘 벗겨졌다. 근데 손이 잘 안 움직여. 그러면
안 움직여? 잘해봐.
그냥 요렇게 놔둘 수밖에 없지. 뭐야?
음.
아, 요렇게 좀 그럼 미, 미는, 아, 미는 거였구나.
연서 또 감기 걸렸어?
왜?
코 소리가 이상해.
내가 왜 나는 감기 걸려 없는데, 어. 흐아, 흐아. 내 공격을 피해볼 사람 하나도 없군. <laughs> 액션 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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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. 자, 나가 내 액션 비바. 액션 비. 으, 으, 노, 노. 으, 으, 으,
음.
으.
멋있는 것 같아?
어, 브레이브.
암튼 어 저거 다이노포스 준 다음에 그 다음에 쬐끄만 거 텐카이나이트 줘.
응? 응. 싫어.
왜?
까먹으면 없어.
어? 사. 그럼 사면 되잖아.
돈이 없어.
브레이브, 브레이븐 엑스모드, 브레이븐 엑스모드,
삼십일만 원 차이가
우리 함침 근데 함침이 왜 방패는 만들어서 가지고 있어?
응?
방패가 근데 왜 방패는 왜 함침이 가져와서 만들었어?
그러게.
이 그냥 있었어?
음.
어, 이상하다. 그냥 요렇게 있던 거 맞아? 어떻게 근데 왜 악당이 구석에 있었지?
이래 임마 조용해. 네가 여기저기 놔둬서 그러지 뭐 임마.
삼촌, 근데 삼촌 빨리 온다고 했으면서 왜 이렇게 늦게 왔어?
삼촌 일하냐고.
일이 갑자기 생겼어?
음,
그럼 일을 여기에서 하면 되잖아.
지금 하고 있잖아. 예, 안녕하세요. 단비소프트 김주호입니다. 예, 지금 제가 좀 봤는데요. 이게 지금 조금 약간 뭐가 꼬인 것 같은데, 그 우선 그 부과내역 관리 한번 들어가셔가지고요.
어, 삼촌!
예, 예. 예, 거기 가셔가지고요. 거기서 보시면은 일반 관리비 우선 지금 과세가 금액이 지금 이상하게 나온다는 거 있잖아요.
오, 삼촌!
거기서 보시면 저기 기타, 기타 일반 관리비 보시면 지금 금액이 저 사용 금액이 영이잖아요.
어.
예, 거기 한번 일이라고 입력하시고요.
오, 이거 세군.
예, 그 다음에 그냥 그 비거 쪽 한번 눌러주시고요. 예, 다시, 다시 영으로 한번 바꿔주시고요. 예, 그리고 다시 한번 딴 데 눌러주시고, 위탁관리비 같은 경우에도 한번 그런 식으로 좀 사용 안 하는 영인 데다가 일을 한번 넣어주시고요.
개세군.
예, 이게 지금 뭐가 금액이 <laughs> 올라가면서 꼬인 것 같은데? 예, 예, 예. 아, 뭐, 그, 그게 아까 이게 뭐 오류가 되면서 아마 그 금액이 위로 합산이 안 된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요게 지금 일을 넣어주는 이유가 이제 금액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한다는 그런 뜻이니까요. 다시 한번 일 넣어주고 영 넣어주시고요.
어, 어.
예, 예. 지금 뭐 비어있는 거 사용 금액에다가 영 넣어주시고요. 예, 예. 그리고 이제 관리비 한번 계산 가셔가지고요. 예, 거기서 한번 계산해 보시겠어요? 다시 한번. 예. 아, 들어왔죠? 아, 그 아마 오류 나서 그러는데. 예? 예. 제가 요거는 다음부터는 저기 이렇게, 이렇게 꼬이게 되면 자동적으로 체크하게 제가 프로그램 좀 수정해 놓을게요, 그럼요. 예. 어떻게 그리고 저번에 그 딴 뭐 업체 뭐 하신다고 하신 건 어떻게?
엑스모드 월드 포지션.
아, 아직은 아니시고요. 아, 예, 또 하시다가 또 문제 있으면 연락 주시고요. 예, 수고하세요.
야, 잘 되고 있어?
아무튼 요거가 안 껴져.
안 껴져? 어떻게 삼촌이 껴줘?
슈퍼맨 이것 좀 껴주세요.
주세요.
네.
왜 우리 연서 여기 레고 잘 끼면서 이걸 못 껴?
어, 이거 엄청 어려워.
뭘 또 어렵냐, 임마.
악당. 구석에 들어간 악당.
이게, 이게 멋있어? 저게 멋있어?
당연히 요거지.
이 칼도 되게 멋있다?
어?
이 칼도 되게 멋있다?
칼 어딨어? 없잖아.
있는데.
어딘데?
그게 칼이야.
어떻게 다니왜?
삼촌 이따 보여줄게. 삼촌 보여줄게. 요거를
응.
이렇게 쫙 펼쳐.
응, 자꾸 펼치지.
그 다음에 여기서 손가락으로 요걸 이렇게 빼.
응.
나와라 칼! 안서 봐봐. 이렇게 칼을 빼.
어.
칼 가서 봐. 삼촌 보여줄게. 칼 뺀 다음에 여기 보면 안에 또 있어. 요거를 이렇게 빼. 그 다음에 봐, 니가 봐. 너 방구 꼈지?
응. 어.
여기까지 열어주면 멋진 칼이 되는 거야. 멋있지?
그래서 이렇게 있어.
응.
와.
껴봐. 방패도 끼우고.
아이. 방패는 다 만들어져 있었는데. 아, 이 조그만 거만 빼고.
기차는 이거야, 연서.
딴딴딴딴.
칙칙벅벅. 이게 연결된 기차 맞지?
어.
봐봐.
어. 근데 왜 기차길은 어, 기차길 끝이 있어, 왜?
어, 기차길이 왜 이렇게 짧어? 나중에 삼촌이 더 긴 거 갖다 줄게.
합체해볼까?
우와, 멋있는데? 이야, 방패도 끼우고. 이야. 맨날 맨날 백 점 맞으세요.
네.
삼촌 나중에 또 좋은 거 사줄게.
브레이븐.
이거, 이거 들고 브이 한번 해봐. 박스 들고, 저것도 들고. 여기 얼굴이 안 보이잖아. <laughs> 염주를 봐. 웃으세요.
어.
<coughs> 뭐 또 합체하려고?
아니?
합체하지 마. 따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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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갖고 놀.
합체 안 할 건데, 왜?
어, 알았어. 이번엔 잊어버리지 마.
어.
이름이 뭐라고?
브레이븐.
음. 브레이븐이 누구라고?
착한 놈 레드 대장.
아, 브레이븐 텐카이나이트 대장 리더.
에이, 우리 연서 이뻐라. 삼촌 뽀 한번 해주세요. 우리 뽀로. <laughs> 에이, 삼촌 돈 없어도 좋으니까 우리 연서 맨날 맨날 백 점 맞았으면 좋겠다. 앞으로 백 점 못 맞아도 열심히 할 거지?
어.
와, 둘이서 싸우면 누가 이길까? 네? 둘이서 싸우면 누가 이길 것 같아?
어.
칼 이쪽 손에 끼는 거 아니었나?
마음대로 키워, 칼은.
<laughs> 자, 인사하고요.
안녕히 가세요.
왜?
안녕히 계세요.
넌 누구세요?
연서였습니다.
무슨 연서야?
김연서입니다.
아니, 그거 말고.
브이제이 김연서입니다.
안녕히 계세요.
네.